오늘 저녁 메뉴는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거기 위에 소스를, 원래 사실 케첩을 남편이 좋아해서 위에 그냥 케첩 뿌려 먹어도 되는데 제가 그냥 집에 있는 아무 소스 다 사용해가지고 이거 메인 소스는 바비큐 소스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것저것 넣었는데 맛은 달짝지근, 살짝 매콤 시큼 하면서 맛있네요. 밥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됐고 이제 밑에 할 볶음밥을 할 건데, 볶음밥은 약간 크림 리조또 스타일로 알프레도 크림 소스랑 양파, 베이컨, 할라피뇨, 새우, 파프리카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베이컨이 익어가는 동안 여기에 새우를, 원래 새우도 넣어줄 때 좀 잘라서 넣어주려다가 통으로 먹으면 될 것 같아서 얘도 같이 구워줍니다. 여기에 후추를 살짝 한쪽으로 익게 놔두고 이제 야채들을 넣어줍니다. 크림 파스타라서 살짝 느끼하면서도 끝에는 매콤함을 주려고 지금 여기 할라피뇨를 넣었어요. 잘 익게 두고 여기에서 거의 끝이에요. 여기에다가 이제 크림 붓고 밥 넣고 볶아주면 됩니다. 이제 대망의 계란을 구워서 올려야 되는데 그건 아직 한 번도 연습을 안 해서 오늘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이렇게 해주고 밥까지 볶아주겠습니다. 크림 리조또 볶음밥은 완성됐어요. 너무 맛있어. 사실 이것만 먹어도 고칼로리인데 이제 위에 달걀을 잘 구워가지고, 아니 이제 잘 구우면 안 돼. 덜 구워가지고 덜 잘 구워가지고 올리기만 하면 끝입니다. 지금 고민이 있어요. 뭐냐면 얘가 프라이팬이 두 개가 있는데 얘 하나랑 얘인데 지금 이 사이즈가 얘는 엄청 작고 얘는 작고 얘는 엄청 커요. 그래가지고 지금 계란 하려면 이거 중간 사이즈가 있어야 되는데 고민이에요. 얘다가 이제 밥 덜고 나서 여기 큰 거에 도전할지 아니면 작은 거에 할지. 처음 해보는 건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.
오는 아니고 <laughs> 뭔가
오.
된 것 같나? <laughs> 이번엔 큰 거에 한번 해보려고요. 작은 건 뭔가 이렇게 동그랗게 원을 만드는데 좀 힘들어서
오.
작은 게 낫겠다. 어렵구만. 아, 이거 연습을 좀 해야겠다.
힘든가 봐.
완성! 어렵네요. <laughs> 맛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먹을까 자꾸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그냥 간단하게 집에 김치도 있고 이번에 마트 가서 김치를 사오고 나서 한 번도 안 먹었더라고요. 그래서 김치도 좀 먹을 겸 부침가루랑 해서 김치부침개를 만들 거예요. 김치전? 김치전을 만들 거예요. 간단하죠? 아무것도 더 들어갈 것도 없고 그냥 김치랑 부침가루만 해서 할 거예요. 이 김치는 아틀란타 시온마켓에서 사온 거예요. 편하게 그냥 가위로. 저는 김치를 도마에 안 써요. 여기저기 묻고 청소하는 게 더 많아가지고 김치 그렇게 많이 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가위가 편한 것 같아요. 여기에 부침가루.
여기 아까 물을, 여기에 간은 지금 생각 중인 게 청양고추를 넣을까 생각 중이에요. 전화 왔어. 전화 바꿔야지. 기본 반죽은 다 됐고요. 보통은 제가 여기에 참치를 넣어가지고 먹는데 남편한테 저번에 해줬더니 참치가 퍽퍽해서 싫대요. 오늘은 좀 색다르게 지금 생각하는 게, 이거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원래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이거 타이 칠리를 넣고 한 네다섯 개 정도 넣어요. 네다섯 개를 넣고 여기 지금 새우를 녹이고 있는데 새우를 좀 잘라서 넣고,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가 깻잎이에요. 깻잎. 좀 이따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새우를 한 이 정도 크기로 나눠서 이제 이렇게 하고 굽기만 하면 돼요. 여기서 보통 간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면 살짝 찍어서 맛을 보면 돼요. 따로 간 하나도 안 해도 돼요. 일단 부침가루는 밀가루랑 다르게 이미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, 만약에 그냥 밀가루로 하시는 분들은 간을 보고 소금이나 간장 같은 살짝 한두 방울만 넣어주면 충분히 맛이 될 거예요. 특히 김치전은 간이 필요 없잖아요. 이제 구워봅시다. 기름을 두르고, 이게 팬이 진짜 커가지고 지금 두 손을 넣고도 남는데 한 손 4개가 들어갈 정도인데 엄청 커서 4개로 나눠가지고 구우려고요. 짜잔! 깻잎을 씻어왔어요. 이 깻잎은 어떻게 할 거냐면, 양념 너무 맛있다. 역시 파전은 이런 할라피뇨나 땡초가 들어가야 돼요. 크기는 깻잎이 들어가기 알맞게. 이쯤 익었을 때 여기에 깻잎을 하나씩. 이것도 색다른 맛이겠죠? 필 수도 있으니까 물기를 꼭 빼고 해야 돼요. 깻잎이랑 기름이 참 잘 어울려요. 기름이랑 안 어울리는 게 없지만. <laughs> 한번 볼까요?
짜잔! 색깔이 예쁘다. 그럴싸한데? 지금 두 판째 하고 있는데 깻잎은 이것까지만 하고 더 못할 것 같아요. 깻잎이 금값이라.
그치. 밥은 어디다 풀까? 여기다 하나 풀까? 여기다 하나 푸자. 하나 퍼서 하나에서 같이 나눠 먹자.
그래?
응. 오케이?
응. 깻잎이 금값이에요. 나중에 이사 가고 나면 깻잎을 꼭 키우려고요. 마지막 두 개만. 엄청 맛있지?
엄청 바삭하고 매운 정도도 적당히 매운데?
응. 그지, 그지. 나 요즘 요리 좀 해.
응. 다시 또 부활하고 있어요.
죽여버릴 거야.
전성기예요.
맥주. 막걸리 있으면 좋은데, 그지?
그치, 여기 술 있잖아. 막걸리는 없잖아.
막걸리는 없어.
소주는 있잖아.
응. 아, 맛있다. 오늘의 저녁도 순두부찌개예요. 이게 저번에 해먹고 남은 양념장이 있어서 그냥 라면보다 더 쉽게 그냥 재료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거든요. 짜잔! 이거는 제 거예요. 저는 해산물 좋아해서 바지락 좋아하는데 남편은 바지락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완전 미니 사이즈인데 보이죠? 얘는 완전 미니 사이즈인데 여기에 바지락을 넣어가지고 제 해산물 순두부찌개를 했고요. 여기에는 남편 전용 그냥 이미 소고기가 들어가 있어서 맛이 있긴 한데 여기에 그냥 새우 정도는 남편이 먹으니까 새우로 좀 더 국물 좀 진하게 하려고 넣었어요.